안녕하세요. 용인시 기흥노인복지관 기흥아카데미 인터넷 활용 1 5주차 1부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넷이란 인터내셔널 네트워크의 약자로 컴퓨터와 컴퓨터를 연결하는 전 세계적인 컴퓨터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즉 컴퓨터와 컴퓨터를 서로 연결을 해서 컴퓨터끼리 정보를 주고받는 행위를 인터넷이라고 하는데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는 정보를 주는 서버 컴퓨터와 일방적으로 정보를 받는 클라이언트 컴퓨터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집에 있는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뭐 교육장에서 쓰는 컴퓨터는 일방적으로 정보를 받는 클라이언트 컴퓨터고요. 아마 뭐 구글이라든가 네이버라든가 다음, 네이트 등에서 한 번씩은 정보를 얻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구글이라든가 네이버, 다음, 인터넷에서 보시는 그런 사이트들은 다 서버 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사이트들이고요. 그러면 저희가 인터넷을 정보의 바다라고 그러는데 인터넷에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려면 서버 컴퓨터를 더 많이 알아야 될까요? 클라이언트 컴퓨터를 더 많이 알아야 될까요? 당연하죠. 서버 컴퓨터를 많이 알아야죠. 그래서 그러면 정보를 얻기 위해서 서버 컴퓨터를 많이 알아야 되는데 서버 컴퓨터를 어떻게 찾아가야 할까? 서버 컴퓨터에는 주소가 있습니다. 저희가 집을 찾아가실 때 주소를 찾아서 찾아가는 거랑 똑같이 서버 컴퓨터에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찾아가실 때는 서버 컴퓨터의 주소를 치시면 바로 찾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주소는 일정한 체계가 있습니다. 구글 주소를 먼저 좀 살펴보면 구글은 앞에 HTTP 붙고요. 콜론 슬래시 슬래시 www.google.com이라는 주소를 가지고 있고, 뭐 네이버는 뭐 아래와 같은 주소를 가지고 있고, 다음도 뭐 다음.net, 그 다음에 네이트도 nate.com, 뭐 기흥노인복지관은 뭐 ygsenior.or.kr, 뭐 강남대학교는 뭐 강남.ac.kr 이런 주소를 가지고 있는데, 정보를 주는 서버 컴퓨터의 주소를 좀 살펴보시면 맨 앞에 HTTP가 모두 공동으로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공동으로 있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공동으로 있는 게 뭐가 있냐면 ww, 뭐 ww, ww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회사에 따라서 이름이 좀 약간 많이 다 틀리죠.
그래서 저희가 그 서버 컴퓨터의 주소를 살펴보면 앞에 HTTP가 같고 그 다음에 WW 같고 D는 좀 많이 틀리네요. 일정한 좀 체계가 있는데요. 그 주소의 체계를 좀 한번 보시면 HTTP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의 약자로 서버 컴퓨터에서 클라이언트 컴퓨터, 즉 인터넷에 연결된 컴퓨터끼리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 필요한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HTTP라는 그 규칙을 지켜야지만이 서버 컴퓨터에서 클라이언트 컴퓨터로 정보가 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하시려면 맨 앞에 꼭 인터넷에서 쓰는 프로토콜 명인 HTTP를 쓰셔야 하고, 그 다음에 WWW라는 게 쓰는 W 그 다음에 WWW를 쓰시게 되는데요. WWW는 World Wide Web의 약자로 모든 서버 컴퓨터는 본인 서버 컴퓨터에 있는 정보를 다 주지 않고요. 클라이언트 컴퓨터한테 정보를 주고 싶은 것은 WW 폴더에 넣어놓게 돼요. 그래서 WW 폴더에 보면 뭐 정보를 주고 싶은 동영상이라든가 뭐 소리, 뭐 그림 이런, 그러니까 그 서버 컴퓨터가 클라이언트 컴퓨터한테 제공하고 싶은 여러 가지 그런 그 자료가 있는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용인 기흥 노인복지관 같은 경우에는 YG 시니어라는 회사 이름을 쓰는데 여기 세 번째 들어가는 항목은 기관 이름, 즉 회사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 이름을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의 이름이 여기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뭐 컴퓨터 용어로는 도메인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쓰는 거는 기관 성격을 쓰게 되는데, 뭐 기관 성격은 그러니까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어떤 종류의 회사인지 알 수 있는 그런 건, 어떤 종류의 회사인지 알 수 있는 건데요. 뭐 예를 들어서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회사인 경우에는 컴퍼니의 약자인 CO를 쓰고요. 그 다음에 뭐 비영리기관, 무슨 협회라든가 조합 같은 것들은 비영리기관들은 OR을 쓰고, 그 다음에 정부기관 같은 경우에는 government의 약자인 GO를 쓰고요. 그 다음에 대학교인 경우에는 AC를 쓰고, 네트워크 회사인 경우에는 NE를 쓰고, 뭐 연구기관은 RE를 씁니다. 그래서 그 도메인, 즉 그 회사가 어떤 일을 알려주는지를 쓰는 것이 바로 기관 성격이고요. 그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국가명을 쓰게 되는데, 국가명이라는 건 그 웹사이트, 즉 도메인 주소가 소속되어 있는 국가 이름을 쓰시면 되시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코리아의 약자인 KR을 쓰고, 그다음에 중국인 경우에는 CN을 쓰고요. 일본인 경우에는 JP를 쓰고, 나머지는 표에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미국은 어떤 국가명을 쓸까요? 이 표에서 보시면 아마 미국 국가명은 나오지가 않았을 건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이 처음 나온 나라이기 때문에 국가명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명을 쓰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영리기관인 경우에는 co.kr을 쓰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명을 쓰지 않기 때문에 .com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비영리기관인 경우에는 국가명까지 해서 or.kr을 쓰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org를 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정부기관인 경우에는 go.kr을 쓰지만 미국 정부기관은 gov만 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대학교는 ac.kr을 쓰지만 미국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점하고 그냥 edu만 쓰시면 이제 되는데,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명을 안 쓴다는 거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그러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co.kr을 안 쓰고 미국 주소인 .com을 썼고요. 다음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ne.kr을 써야 되는데 .net을 썼고, 그 다음에 네이트도 co.kr을 썼는데 .com을 쓴 거를 확인을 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으신데, 이 도메인 주소는, 즉 회사에서 가지는 이 도메인 주소는 그냥 우리나라에 속해 있는 기업이라 하더라도 외국 거를 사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이나 네이트가 co.kr을 쓰지 않고 .com을 쓴, 즉 미국 거를 썼다는 얘기는 국가명이 없는 미국 주소는 좀 글로벌하게 회사를 키워보고 싶을 때는 보통 이제 국가명이 없는 이런 미국 주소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 주소가 네이버.co.kr 아니라 네이버.com이라는 거 꼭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도 다음.ne.kr이 아니라 다음.net이라는 거 잘 기억해 두세요.
맨 앞에는 HTTP, 인터넷의 정보를 받기 위해서 뭐 필요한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www는 서버 컴퓨터가 저희한테 정보를 줄 때 그 정보를 주고 싶은 것은 www 폴더에 넣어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YG시니어는 회사 이름, 뭐 회사 이름이 들어가고요. 도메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회사의 성격이 들어가고 맨 나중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국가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저희가 인터넷에서 네이버가 제공하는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이제 네이버 주소를 쓰셔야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정보를 얻으실 건데, 네이버의 주소는 http://www.naver.com입니다. 근데 인터넷에 연결이 되는 그런 서버 컴퓨터들은 다 HTTP라는 프로토콜을 쓰기 때문에 실제로 주소를 쓰실 때는 HTTP를 빼시고 www.naver.com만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www라는 호스트는 100%는 아니지만 거의 한 99%가 www라는 host name을 쓰기 때문에 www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www 안 쓰시고 그냥 네이버닷컴만 이렇게 쓰셔도 네이버가 제공하는 페이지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주소를 쓰실 때 처음부터 이렇게 어렵게 쓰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이버닷컴 이렇게 쓰시면 되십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다음도 원래 주소는 http 콜론 뭐 슬래시 그 다음에 www.다음.net인데 이렇게 쓰지 않으시고 그냥 다음 점 뭐만 쓰시면 될까요? 다음 점 넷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터넷 주소 쓰실 때 이렇게 간단하게 쓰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내가 네이버를 이렇게 한글로 네이버라든가 아니면 한글로 다음을 쓰시면 이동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인터넷 주소가 한글 주소도 있기는 하지만 네이버나 다음은 한글 주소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 주소 표시줄에다가 네이버 다음 이렇게 한글로 쓰시면 검색 페이지가 나오실 건데, 그건 제가 그 다음에 검색하시는 거 배우시면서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검색하시는 거 배우실 때 다시 알려드리고, 서버 컴퓨터의 주소를 쓰실 때는 요거 HTTP www까지 안 쓰시고 그냥 뒤에 도메인이랑 국가명이랑 그 다음에 성격만 이렇게 쓰신다는 거, 그리고 한글로 쓰시면 안 된다는 거, 그거만 잘 기억해 두세요.
오늘 수업 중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영상 아래쪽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1월달 수업을 마지막으로 8개월 동안 못 배웠는데요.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해요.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빨리 극복하고 빨리 어르신들 뵙기를 바랄게요.